자, 한화그룹 얘기가 갑자기 오늘 아침 신문에 보도가 됐습니다. 최순실 씨가 얘기를 했다는군요. 한화그룹의 아들에게 어린 X가 감히 나를 만나려 해? 과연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또 알아보겠습니다. 박소연 기자, 한화그룹 하면 최순실 씨하고 또 말 때문에 좀 연결이 되는 거 아닙니까?
네, 그렇습니다. 뭐 그렇게 이렇게 얽히는 게 많은 그런 그룹인데요. 자, 2014년에 김승연 회장이 이 횡령 배임건으로 인해서 재판을 받게 됩니다. 마지막 재판을 앞두고, 자, 한화그룹에서는 네, 지금 화면에 보이는 사람이 바로 이 김승연 회장의 셋째 아들이죠.
네. 네.
네, 국가대표 선수였습니다. 승마 국가대표 선수였죠. 자, 어쨌든 이 정유라 씨와 같이 국가대표를 했다고 합니다.
네.
그런데 어쨌든 그런 인연이 있어서 최순실 씨 좀 인연이 있는 게 아닌가 했는데, 어쨌든 판결을 앞두고 이 한 김승연 회장 가족 측에서는 김승연 회장의 부인이 어떻게든지 이 석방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이 만남을 최순실 씨가 아, 실세구나라는 걸 알고 만남을 요청을 합니다. 그런데 최순실 씨 측에서 이걸 거부를 합니다. 자, 그러자 아까 보신 그 삼남 동선 씨가 정유라 씨와 관계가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관계를 이용을 해서 최순실 씨를 좀 만나보겠다라고 하니까 최순실 씨가 발끈하면서 어디 어린 X가 감히 나를 만나려고 하느냐라고 하면서 또다시 거부합니다.
네. 네, 저희가 이제 설명드린 게 오늘 아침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한 일면 기사를 바탕으로 저희가 좀 정리를 해드리는 겁니다. 중앙일보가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뭐 핵심 관계자를 인터뷰한 모습이 기사에 쭉 나오고 있었죠.
네, 그렇습니다. 그 사람이 이제 증언을 통해서 저희가 만든 건데요.
네.
그래서 결국 접촉을 거부당하죠. 그래서 한화그룹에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했는데 한화그룹 임원 B씨가 최순실 씨를 원래 좀 알고 있다라고 해서 이 임원 B씨를 통해서 마침내 접촉을 하게 됐고, 그래서 그 김승연 씨의 석방을 위해서 민원을 넣었다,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.
근데 제가 인터뷰 보다가 설마 이게 이럴 수가 가능하긴 할 건가 싶은 게 하나 있는데요. 그러니까 김승연 회장이 집행유예로 풀려나게 되거든요. 그 내용을 한화그룹은 어떤 이유에서인지 하루 전날 알았다 그럽니다. 손수 변호사님, 이거 하루 전에 알 수 있는 겁니까?
네. 쉽지 않은 일이고요, 사실은.
네.
이것도 또 가능성이 있겠죠. 실제로 최순실 씨 등이 이제 사법부에 영향력을 미쳤을 가능성, 또 뭐 완전히 배제할 수 없겠습니다만, 두 번째로는 뭐 우연히 맞췄을 가능성도 있고요, 하루 전날.
네.
왜냐면은 이게 그 대법원에서 그 배임액 중에 30억 원 가량이 중복되기 때문에 이게 판결이 파기된 것이거든요. 그렇다고 한다면 30억이 줄어들면 뭐 집행유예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.
근데 이 내용 보면 우리나라 법원에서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사안 같습니다. 그렇죠?
그렇습니다. 그렇습니다. 지금 이게 만약에 이게 의혹인데요.
네. 네.
일반적으로 시청자들께서 보시기에 아, 정말 법원이 최순실 씨가 힘을 미치면 집행유예를 풀어주는구나 라는 의혹을 살 수 있거든요. 의심을 살 수 있기 때문에 법원, 사법부 입장에서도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고 한다면 절대 안 됩니다. 위상이 추락할 수 있고 또 신뢰가 이제 파괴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관계 확인해야 되겠고 정말 관련이 있다고 한다면 이 부분을 끝까지 확인을 시켜서 국민들께 소상히 보고할 그런 책임도 사법부에 있어 보입니다.
제 생각에는 뭐 설마 저 법원의 판사가 한화에서 로비하고 누가 최순실 씨가 얘기한다고 뭐 실형 살릴 걸 집행 뭐 그럴 거라고는 생각이 안 되는데 판단이 내린 걸 하루 전에 알려주는 것, 선고 전에요. 그거는 있을 수 있습니까?
당연히 그 영향을 미쳐서 다른 내용의 그런 판결을 한다면 그것도 당연히 큰 문제이고, 또한 또 선고 전에 미리 알려주는 것 자체도 사실은 있을 수 없는 일이거든요. 따라서 정말로 정보가 미리 흘러나간 것인지 아니면 여러 가지 정보를 종합해서 최순실 측이 정말 자신의 힘을 과시하기 위해서 우연히 맞춘 것인지까지도 밝혀져야 사법부의 위신 추락을 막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. 일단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의 한화는 25억 원을 출연했군요.
네, 그렇습니다. 당시에 그러면 그걸로 최순실 씨는 무슨 이득을 받냐라고 했을 때 이 증언자에 따르면 당시에는 최 씨가 당장 보답할 필요는 없고 나중에 정부 차원에서 좋은 일을 하게 되면 그때 도와달라라고 했다고 합니다. 그게 알고 봤더니 미르 재단 일이었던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. 지금 보시면 53개사가 774억 원을 모금을 했는데 그중에서 한화가 두 차례에 걸쳐서 25억 원을 출연을 했습니다.
네. 네. 자, 일단 뭐 이것이 모든 것이 다 연결됐다고 저희가 선뜻 얘기할 수도 없습니다. 일단 중앙일보가 오늘 아침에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어떤 핵심 관계자가 이런 일이 있었다고 정황을 좀 설명한 것인데 검찰이 뭐 이런 상황 계속 이제 조사를 하게 될 테니까 확인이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역시 뒷맛이 개운치 않은 인터뷰 기사를 저희가 10번째 소식으로 정리해 드렸습니다.